본인의 외모 10점 만점에 몇?
99점이야.
본냥 얼굴로 살기 대 100억 받고
100억 받고 내 얼굴로 살기.
MBTI 어떻게 되세요?
CUTE cute야.
직업은요?
Home protector.
이상형 어떻게?
자동급식기 미리 가서 앉아있으면 조금 더 줘요.
본인 몸매는 어떤 것 같아요?
끔찍 것 같아서 100점 만점에서 1점 뺐어요.
매력 어필해주시면
얼굴이 매력인걸요? 탕, 탕, 후루, 후루, 눈빛 발사.
이겁니다.
살쪘다는 거는?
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전 세계 이 집사님들의 고질적인 질병이 하나 있습니다. 내 고양이 작아도 너무 작다며 수의사가 아무리 이야기를 하지만 그걸 인정하는 보호자는 한 절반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았다. 휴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기씨를 보면 항상 어머, 저희 애기씨 너무 마른 것 같아. 진짜로 애기씨도 마른 걸까요? 그냥 웃어넘길 수 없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어요. 왜냐면 비만한 고양이는 기대 수명이 무려 1.11년이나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비만 상태인 경우에 고양이들은 여러 가지 염증 질환에 걸릴 확률도 높고요. 심지어 종양 발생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삶의 질이 말 그대로 살아있어도 뚝뚝뚝뚝 떨어지는 상태가 된다. cute라고 넘어갈 수 없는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한 그런 질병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다면 비만이 걸리는 이유가 뭐예요? 태어날 때는 다들 꼬물이었어. 첫 번째는 이 품종 소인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뭐 렉돌이라던가 터키시 앙고라, 활동성 떨어지는 친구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비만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 다음은 중성화 수술 이후에는 호르몬계 변화가 오고요. 그렇게 되면서 애들이 식욕도 늘어나고 많이 먹고 덜 움직이고 게다가 기초대사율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성화 수술 이후에 체중 관리가 되게 중요한 시점이 옵니다. 그리고 사모님 애기씨 지금 몇 살입니까?
6살!
요 나이 때 사람으로 치면 중년, 뱃살 나오는 시기 딱 접니다. 노쇠와 함께 비만 상태가 함께 온다. 보호자, 집사들의 어떤 행동 패턴에도 영향을 받는데 굶기는 거 아니다, 비어있는 거 아니다. 끊임없이 사료를 부어주시는 보호자와 함께 사는 <laughs> 고양이 90%의 확률로 비만묘가 될 수밖에 없다. 직장인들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성 폭식에 의한 부분인데 고양이들도 맨날 혼자 있고 뭔가 이 야생성을 해소를 못해서 스트레스가 푹푹 쌓이는 경우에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먹는 거요.
게다가 보호자가 불쌍하니까 무제한급식 시작합니다. 틈나서 할 일 없으면 먹는 거. 비만묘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는 거죠. 마지막은 할머니들 마음 약한 거를 이 손주 녀석들이 할머니 <laughs> 간식 한두 개씩 주다 보니까 비만되는 고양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비만이라고 판정을 딱 해주시면 어떤 처방이 나오나요?
첫 번째, 사료 교체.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덜 찔 수도 있고 더 찔 수도 있기 때문에 사료 교체를 먼저 시작을 하게 되고요. 살찐 고양이들도 사실 다 비만묘는 아니에요. 사람도 그러잖아요. 과체중과 비만 조금 다르죠. 그래서 먹어야 되는 사료 종류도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일상생활 패턴, 그리고 보호자가 사료를 급여하는 패턴, 자율이냐 제한이냐 함께 all care가 들어가게 됩니다. 정확히 비만의 기준이 뭐야? 판단하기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앉았을 때 앞다리가 모이지 않으면 비만이다. 위에서 내려봤더니 불어터진 소세지 같다라고 하면 비만이다. 갈비뼈가 만져지지 않으면 비만이다. 자가진단 내리는 거에 대해서 포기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집에서도 우리 집 고양이가 진짜 비만 상태인지 과체중 상태인지 아니면 정상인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툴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로그인을 하고요. 들어가서 어디 보자. 오! 경품도 주네. 애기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기씨는 2018년, 품종은 Korean Shorthair. Korean Shorthair. 몸무게 애기씨 마지막 체중이 5.3kg. 오, 약간 반올림 개념이네. 낮추거나 올라가거나. 5.3이면 5kg. 그리고 활동량은 애기씨는 그래도 뭐 중간 정도, 하루에 2시간은 움직일 것 같고. 자, 반려동물 체형 선택. <laughs> 야, 1번 체형이 있고 2번 체형이 있네요. 오,
애기씨는 1번 아니에요?
한 4년 전에 요 체형이었던 것 같고, 지금 애기씨는 완전 2번은 아닌데 지금 1번에서 2번으로 넘어가고 있네. 2번에 가깝습니다. 3번은 도대체 어떤 거야? <gasps> 3번 체형 사모님 아니에요? 여러 각도에서 입체적으로 볼 수가 있네요. 얼굴이 살쪘다, 뭐 다리가 살쪘다, 배가 살쪘다 이런 게 아니고 전체적인 체형을 보면서 우리 집 고양이와 가까운 체형이 어떤 체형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힘주지 않아도 갈비뼈가 잘 느껴지면 1번 체형이구나. 근데 애기씨는 이제 슬슬 힘 줘서 만져야지 몇 번 갈비뼈인지 만져지는 것 같아. 가슴과 배의 경계가 뚜렷한 게 1번인데
애기씨 정도면은 뚜렷한 거 아니에요?
그건 내 고양이 자가병에 걸린 겁니다. 이미 치료가 필요한 상태야 지금. 그래서 결국 애기씨는 2번 체형이다. 그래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회원님, 애기씨는 과체중입니다. 팩폭기네, 팩폭기. 이렇게 하면은 장사 안 된다고. <laughs> 반려묘의 적정 체중이 4.17에서 4.5.
아, 말도 안 돼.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애기씨가 나이가 1살 반에서 2살 사이 때 한 4.4, 4.5 정도였어요.
그건 맞아.
그러니까 어차피 그때도 성묘였거든. 이를테면 우리로 치면 대학교 다닐 때 몸무게인 거잖아요. 와, 한 300g에서 500g 정도 감량을 하면 애기씨가 다시 대학교 캠퍼스 다닐 때 그때 체형으로 돌아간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하루 적정 급여량, 로얄캐닌 라이트 웨이트 제품 급여를 했을 때 54g.
지금 먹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고양이들 과체중 관리하는 사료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먹는 그람수가 조금 늘어날 수 있고 그만큼 애들이 배고파하는 거를 좀 더 줄일 수 있다. 뭐 이를테면 사람들도 다이어트 할 때 칼로리는 낮지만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것들 많이 먹으려고 하잖아요. 야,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적게 먹이지 않아도 됩니다. <laughs> 튜브 모양의 알갱이로 천천히 더 배부르게, 이 kibble 사이즈 중요하거든요. 그거 아시죠? 다이어트 관리할 때 밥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으라고 하는 것처럼 사료도 천천히 먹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다. 이야, 내가 먹고 싶다 이거. 그리고 체중 관리할 때 너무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우리 집 고양이가 하루 먹어야 되는 사료 급여량이 확인이 되면 정확히 계량하고 하루에 그만큼의 사료만 급여 관리를 하는 게 결국 체중 관리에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 많이 먹으면 또 찝니다. 개개인이 고민해서 선택하는 것보다도 우리 집 고양이 체형과 지금 상태 기준에 맞춰서 정확히 평가가 된다라고 하면 제한급식을 하면서도 건강한 체중 감량을 이뤄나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요리 실력도 늘리고 고양이들 체중도 감량하는 목적으로 지금 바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홈쇼핑 같아요. 저 주문할래요.
<laughs> 지금 체형이 2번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집에서 확인해보고 light weight care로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못 듣는 척 하고 있는데 3번 체형이면 이거 동물병원에 그냥 가야 됩니다. 혼자 케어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건강 체크부터 해야 돼요. 왜냐면 당뇨나 이런 질병에 이미 걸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건강 상태 체크하고 거기에 맞춰서 그때부터 그냥 본격적으로 병원 관리하에 다이어트를 진행해야 된다. 체중은 급격히 변화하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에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추천드리는 거는 2주에 한 번씩 우리 집 고양이들 체중을 체크하면서 이 체중의 변화, 오, 살이 점점 빠지고 있네, 그대로네, 오히려 늘고 있네, 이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다시 한번 세부적인 사료 급여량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일주일에 1% 내외 기준으로 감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5kg의 고양이라고 하면 일주일에 한 50g씩 체중을 감량해 나가는 게 가장 안전한 체중 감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살찐 고양이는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조용한 학대일 수도 있습니다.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적정 체형, 체중 체크하시고요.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체중 감량에 동참해 주십시오. 3호를 제가 자꾸 좀 놀리긴 했지만 제 딸입니다. 우리 3호 절대 3번 아직 아니고요, 2번이에요. 그래서 3호도 light weight care 정도로 관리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너희들은 체중 감량 시작이다. 무병장수 해야지.
1.11년 더 살아야 돼. 김사모 씨는 본인 몸매 김사모 씨 본인 몸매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사모 씨!
김사무씨, 김사무씨 자기 몸매 지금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외면.